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푸르던 시절, 바람이 쉬어간 숲 김호중의 친구가 피운 따뜻한 눈꽃. 가수 김호중의 새로운 곡 친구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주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가 전하는 우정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특히 겨울철의 차가운 날씨 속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느끼게 하는 아름다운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1. 친구의 의미. 김호중의 친구는 단순한 우정의 노래가 아닙니다. 이 곡은 사람 간의 깊은 유대감과 서로를 지지하는 소중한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가사 속에서는 친구와의 추억, 함께한 시간, 그리고 그리움이 섬세하게 표현되어 듣는 이로 하여금 감정적으로 몰입하게 만듭니다. 특히 푸르던 시절과 바람이 쉬어간 숲이라는 비유는 과거의 아름다움을 떠올리게 하며 잊지 못할 순간들을 회상하게 합니다. 2. 음악적 요소와 감정 표현. 이 곡은 김호중의 감성적인 목소리가 돋보이는 발라드 스타일로 부드러운 멜로디와 따뜻한 악기 편곡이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노래의 감정을 더욱 깊이 전달하며 청중들에게 잔잔한 여운을 남깁니다. 곡의 후반부에서는 더욱 강한 감정이 폭발하며 친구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을 고백하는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이러한 음악적 요소들은 김호중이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을 잘 보여줍니다. 3. 팬들과의 소통. 김호중은 친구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 곡을 발표하며 팬들에게 우정은 삶의 큰 힘이 된다고 전했으며 가사 속에 담긴 메시지에 많은 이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곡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되새기며 김호중과의 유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람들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4. 눈꽃의 비유. 친구라는 곡은 겨울날의 정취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눈꽃이라는 표현은 친구와의 소중한 순간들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며 겨울의 차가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따뜻한 감정을 의미합니다. 눈꽃은 찬란하게 빛나지만 쉽게 사라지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이는 친구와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하고 동시에 덧없을 수 있는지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러한 비유를 통해 우정의 깊이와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